님 맵 만드는 실력 보낸 친구 류진우?
진우야, 뒤질래?
아무 때고 네게 전화를 나야 하며 말을 꺼내도 누군지 한 번에 알아내.
자, 감히 이 방송하는 분한테 그러면 큰일 나.
너의 단 한 사람.
스킵이구나.
쇼윈도에 걸린 셔츠를 보며 제일 먼저 네가 떠올릴 사람, 너의 지갑 속에 항상 간직돼 사랑.
야, 이거 스킵이 맞아.
네게 그런 사람이 나일 순 없는지 네 곁에 있는 내 친구가 아니라 언젠가 그가 너를 맘 아프게 해. 너 혼자 울고 있는 걸 봤어. 달려가 그에게 나 이 말을 줬으면 그대가 울리는 그 한 여자가 내게 삶의 전부라고.
아, 애매한데. 아, 애매한데. 어.
양비 보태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야, 하나 주지 말고 그냥 뭉탱 뭉탱 주고 얘기해.
아, 이거 카지노 엔딩이 너무 그래가지고.